형성하고 있다.
자, 이 내용은 뭐 약속은, 자,
사회적 통용.
약속은 뭐뭐다. 사회적 통용이다. 뭐다? 자, 그런 내용이야. 자, 보면 이거 다 약속이야. 자, 이거 원래 뜻은 이제 뭐 약속, 헌신, 공약, 공헌, 이행, 몰두 등등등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건데 여기서는 약속. 자, 약속이라는 건 본드, 풀 같은 거다. 현재 분사였지. 묶어주는 인간적인 형태의 인간의 사회적인 삶의 형태를 묶어주는 거다. 특히 특징적으로 인간의 어떤 사회 형태들을 묶어주는 게 바로 약속이다. 그리고 약속을 통해서 우리는 묶어진다 이 말이야. 약속이라는 것은 개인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게 해준다. make 목적어 형용사를 써야 돼. 이거는 직면해서도 되고 불구하고도 돼. 그래서 저거에도 불구하고 그랬지. Fluctuation은 자, 이거야. Plunge라는 말이 있어. 이 plunge는 뚝 떨어지는 거야. Soaring이라는 말이 있어. 이거는 확 올라가는 거야. 근데 이렇게 되는 것들이 있어. 이거를 fluctuation 이렇게 말해. 뭐라고 그래 이거? 엎치락뒤치락 막 변동이 심한 거야. 그래서 약속은 사람의 행동을 예측하게 해준다. 자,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느냐? 약속 때문에 예측할 수 있다는 거지. 어떤 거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어떤 바램, 관심의 이런 엄청난 변화무쌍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해준다 이 말이야. 이거 분사구문을 써야 돼. 이렇게 정동사가 안 되지. 정동사 이 두 개를 쓰려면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등위 접속사 없으니까 이렇게 분사. 그래서 촉진시켜주면서지. 어떤 계획 잡는 거라든지 어떤 조정, 조율 이런 것들을 촉진시켜준다. 이런 조인트 액션이니까 이렇게 어떤 공동의 어떤 행동들, 우리말로 뭐라고 돼 있냐? 공동 행동이 이렇게 돼 있구나. 그래서 어떤 한 명의 행동이면은 지 맘대로 하면 되는데 여러 명이야. 그러려면은 약속이 있으니까 서로 그 시간에 모이고 같이 공동으로 행동하지. 그래서 어떤 공동의 행동들을 조율하거나 계획하거나 하는 거를 촉진시켜준다. 공동의 행동이 가능하게 해주는 게 바로 약속이다 이 말이지. 근데 어떤 공동의 행동이냐면은 이게 관련되냐? 복수의 대상들이 관련된. 복수의 기관이나 대상들이 관련된 것들. 게다가 약속은 사람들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이 말이야. 이렇게 하려고 하게 만들어준다지. 행동을 수행하게. 그들이 수행하지 않았을 행동이야. 자, 요거를 좀 잘 알아야 되는데 수행하지 않았을 행동을 이렇게 썼어. 자, 이제 이게 시험에 나온다 하면은 otherwise가 무슨 의미냐 이렇게 쓰라고 하면은 쓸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면 하지 않았을 행동을 하려고 하게 만드는 게 약속인 거지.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의미는 뭐겠어? 약속이 없다면 이런 의미겠지. 약속이 없다면 안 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도 약속 때문에 하려고 하게 만든다. 자, 예를 들어, 자, 택시 드라이버가 태웠어 고객, 그리고 운송하다지. 그들을 날랐어, 운송했어. 그들이 바래지는, 이렇게 과거분사 써있지. 목적지는 바래지는 거니까 바래지는 목적지로 태워서 운송했어. 왜? 그들은 이 숙어인데 be committed to 할 때 전치사라 보니까 이거 ing를 써야 된다. to 부정사 쓰면 틀려. 왜냐면 얘네들은 이거 하기로 약속하다 이런 뜻이야. 이것도 똑같아. 아까 그 commitment의 뜻이 이런 말이 있듯이 committed to ing 하면 어디에 약속하다, 이행하다, 헌신하다, 몰두하다, 뭐 공약하다 등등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약속하다. 돈을 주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이렇게 태워준다는 거지. 나중에 돈을 택시 아저씨한테 주기로 했다는 거지. 그 서비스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엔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이건 첫 번째, 이건 두 번째. 노동자를 들어서 건설 노동자는 자기의 일을 한다. 매일 한다. 왜? 자기의 고용주가 make commitment, 약속을 했다는 거지. 신뢰성 있는 약속을 했다. 그 노동자에게 돈을 주기로 이번 달 말에 뭐 월급이든 공사대금이든 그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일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서로들 이렇게 집단의 공동의 행동들을 더욱더 가능하게 해주는다. 약속 때문에. 자, 그럼 이쯤에서 가보자. 약속은 뭐뭐다? 약속은 약속이다. 약속은 우리 사회의 기본 원리다. 뭐 이런 개념으로 가고 있는 거지. 자, 사실 택시 드라이버와 그 건설 노동자는 기꺼이 돈을 받을 것이다. 지불금으로서 그 돈을 기꺼이 받는데 단지 뭐 때문에 받는다? 다른 에이전트의 어떤 네트워크가, 이건 이렇게 꾸며주니까 이게 주어라서 동사는 is 쓴 것이 보이지? 자, 에이전트는 뭐지?
여기서 뭐야? 뭐 대리인, 대상, 기관, 기관원 등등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뭘로 나왔어? 우리말로 그냥 주체라고 그럴까? 그냥 주체라고 그럴게 그럼. 자, 다른 주체들의 네트워크가 여러 가지 주체들의 네트워크, 뭐 택시 회사도 있고 카드 회사도 있고 특히 여기서는 뭐야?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중앙은행도 있고. 자, 이런 에이전트, 기관이나 주체들의 네트워크가 약속을 했기 때문이다. Be committed to ing 쓰랬지? 다양한 조치를 취할 걸로 약속을 했다는 거지. 뭐 하기 위해? 현재 의문시 되고 있는 현재 이걸 우리말로 뭐라 했냐? 안 나오지?
네. 어,
뭐 딱히 뭐 그래. 이거는 뭐 그냥 빼고 이건 유지하다, 지속하다고 이거는 통화야. 현재 그 통화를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조치를 취할 것을 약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런 기관들이 우리는 이렇게 집단적으로 서로 약속한 행동들을 한다. 이런 식으로 사회적 어떤 물체나 대상들 또는 기관들, 어떤 사회적 대상, 뭐 객체 이런 기관들, 예를 들면 뭐 일자리, 돈, 정부, 과학적 협력, 결혼 이런 거와 같은 이런 것들은 이게 주어지. 어떤 사회적인 객체나 기관들은 depend on 이라는 말이 연결되지. 이런 뭐에 의존한다 이 말이야. 자, 이런 것들 간의 어떤 이런 기관들 간의 이런 등등등등 그런 기관들은 다 뭐에 의존한다? 약속의 신뢰성에 의존하면서 살아간다 하는 거지. 뭘 위해서? 그들의 origin과 안정을 위해서. origin을 뭐라고 그럴까?
시작.
아, 뭐 요게 원래는 기원, 유래 이런 말인데 좀 의역해가지고 이제 어떤 거를 뭐 이렇게 택시가 돈을 받고 시작하고 뭘 시작하고 뭘 설립하고 이렇게 할 때 그냥 시작으로 보자. 그 시작, 유래와 안정성 이런 것들을 위해서 약속의 중요성, 신뢰성 이런 거에 의존하면서 살아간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 사회는 약속 때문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안정적으로 살아가게 시스템화가 되어 있다. 이게 이제 주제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답을 고르면 뭐겠어? 1번이 좋겠지? 약속, 신뢰, 사회, 지탱 뭐 이런 거. 됐어. 이렇게.